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13일 토요일에 추첨하는 로또 1128회 전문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최종 예상 5수 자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는 전체적으로 성적이 좋은 회차였습니다. 특히 제가 추천한 최종 15수 자료에서는 무려 5수나 출연을 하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 주 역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지난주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회원이 두 수가 출연을 하여 최근 성적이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2번 회원 역시 두 수가 출연을 하면서 최근에 1번과 2번 회원의 적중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4번, 5번 회원이 두 수 출연을 했고 12번 로또 1등 회원은 보너스 포함하여 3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복수에서는 10번, 15번, 24번, 31번, 37번이 출연을 했고 보너스 번호 32번도 출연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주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방식은 똑같습니다. 최근 성적이 좋은 1번과 2번 회원의 추천 번호 역시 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5번 회원과 12번 회원 역시 성적이 최근 좋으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3번 누리꾼 회원과 14번 행운번호 회원은 주춤한 모양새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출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에 이 두 명이 추천하는 번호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복수 역시 잘 봐야 하겠습니다. 중복수에서도 평균 3수 정도는 출연을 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중복수는 녹색으로 따로 표시를 했고 40번대 역시 이번 주에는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예상번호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해서 보셔야 하겠습니다. 고정 5수에 포함이 안 된 나머지 번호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30번 한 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1121회에는 완제가 되었는데 최근 6주 동안은 완제가 없었습니다. 번호가 이번 주 역시 10개나 되다 보니 한두 개의 번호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모두 제외시키지 마시고 이 중에서 예상수로 3수 이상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화살표를 친 8번과 15번 자리는 최근 한 번도 출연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28번 자리도 최근 출연을 안 했기에 과감하게 제외하실 분은 제외수로 선택하셔도 되고 고정수로 생각하고 계신 분은 제외하시지 마시고 꼭 챙겨가세요. 마지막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추천 15수 자료입니다. 지난주는 추천수 15개의 번호 중에서 30번 한 수 빼고 무려 5개의 번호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가끔씩 3수 내지 4수 출연을 하는데 5수는 지금까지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주도 최소한 4수 이상 출연을 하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15수 중에서 화살표 친 26번과 24번, 그리고 마지막 33번은 그 자리가 잘 안 나오고 있는 자리이니 제외수로 하실 분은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지난주에도 화살표 친 9번과 31번 두 수 중에서 31번이 출연을 하였습니다. 다만 화살표 친 번호 중에서 2주 연속으로 출연은 거의 없는 편이라서 이번 주 26번과 24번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쪽 표를 보시면 앞쪽의 번호들은 분석가들이 많이 추천한 순서대로 나열하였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석가 14명이 추천하는 고정 5수 자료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